빈예서는 최근 전설적인 음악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무대에 오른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녀가 어떤 새로운 매력을 선보일지 궁금증이 커지는 가운데 그녀가 부를 곡이 대중음악의 거장 조영수 작곡가의 작품으로 결정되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번 무대는 이미 역대급 콜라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데뷔 이후 다양한 무대에서 감정을 폭발시키는 가창력과 섬세한 표현력을 겸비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무대 위에서 발산하는 몰입감과 독보적인 음색은 감정의 천재라는 별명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증명해왔죠. 특히 그녀가 노래마다 담아내는 서사와 디테일은 관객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으며 공연장을 눈물과 감동으로 물들게 하기로 유명합니다. 이번에 선택된 조영수 작곡가의 곡 역시 멜로디와 가사가 깊이 있게 어우러진 작품으로 알려져 있어 두 아티스트의 만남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갈지 기대가 큽니다. 불후의 명곡을 즐겨보는 시청자라면 이 프로그램이 갖는 특별한 위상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전설적인 무대 중 하나로 출연진의 진정성 있고 수준 높은 퍼포먼스는 매번 화제를 모으곤 합니다. 역사와 전통이 깊은 이 무대에서 젊은 아티스트 빈예서가 펼칠 파격적인 퍼포먼스는 벌써부터 주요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신인 시절부터 발라드, 댄스, 트로트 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독창적인 해석을 시도해왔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이번 무대에서도 그녀만의 색깔이 가득한 보석 같은 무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다양한 트로트 프로그램의 MC로 활약 중인 신동엽이 그녀와 함께 촬영 현장에 자리한다는 사실입니다. 신동엽은 재치 있는 진행과 예리한 관찰력으로 출연자들의 매력을 한층 돋보이게 하는 인물로 유명합니다. 최근 그가 진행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빈예서가 1위를 차지하는 순간을 직접 목격한 뒤 방송 내내 그녀를 극찬했다는 후문이 퍼지며 팬들의 기대를 더욱 높였습니다. 촬영이 끝난 후에도 15분 넘게 빈예서에 대한 찬사를 이어갔다는 일화는 팬 커뮤니티에서 큰 화제가 되었으며 신동엽 역시 그녀의 재능에 깊이 매료된 듯합니다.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그녀의 폭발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가운데 MC로서 신동엽의 기대 또한 상당할 것이라는 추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탄탄한 연기력과 무대 매너로도 정평이 나 있으며 그녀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단편 영화를 보는 듯한 몰입도를 선사합니다. 청중들은 그녀의 노래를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고 감정을 나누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렇듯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그녀의 특별한 능력은 방송가에서도 이미 소문이 자자해 여러 예능과 드라마에서 카메오 출연 제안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빈예서는 음악에 대한 열정이 가장 크다고 밝혀왔습니다. 불후의 명곡 무대를 통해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즉 음악으로 감동을 선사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싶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쯤 되면 그녀가 선택한 곡의 작곡가 조영수에 대한 기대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조영수는 다수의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오랫동안 대한민국 음악계를 이끌어온 대표적인 작곡가입니다. 그의 이름이 등장하기만 해도 시청자들의 기대감은 폭발하며 감성적인 발라드부터 리드미컬한 댄스곡까지 폭넓은 스펙트럼을 자랑하는 그는 대중성과 예술성을 모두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가 빈예서에게 건넨 이번 곡은 마치 대작 드라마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한 서사를 담고 있다는 소문이 있어 두 사람의 콜라보는 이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빈예서가 등장하면 스튜디오의 공기가 달라진다며 그녀가 사람들을 압도하고 감동시키는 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이번 회차의 테마가 레전드와 신예의 만남으로 알려지며 무대 위에서 펼쳐질 스토리텔링과 음악적 시너지를 극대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빈예서의 팬덤은 이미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불후의 명곡에서 새로운 전설이 탄생할 것이라는 기대 섞인 반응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빈예서가 곧 전설이 된다 는 과감한 표현이 여러 차례 등장하며 방송 전부터 찬사와 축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빈예서가 보여줄 퍼포먼스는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 그녀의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보이스, 노랫말 속에 숨어있는 극적인 감정선, 그리고 전매 특허인 즉흥 연기력이 어우러진다면 시청자들은 감탄과 전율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신동엽의 재치있는 멘트와 따뜻한 리액션이 더해지면 촬영 현장부터 웃음과 감동이 가득한 분위기가 연출됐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이번 출연을 계기로 빈예서가 음악 시장에서 더욱 탄탄하게 자리매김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음악 산업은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이 공존하며 빠르게 변화하고 있지만 결국 대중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예술가가 오랫동안 사랑받는 법이죠. 빈예서는 이미 탄탄한 팬층을 확보해왔고 노래할 때마다 사람들의 감정선을 쥐락펴락하는 특별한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조영수 작곡가와의 협업으로 불후의 명곡이라는 권위 있는 무대에서 실력을 발휘한다면 그녀는 명실상부한 슈퍼스타 반열에 오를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음악 프로그램 외에도 연기나 예능으로 확장할 가능성도 크다는 점에서 빈예서의 다재다능함은 앞으로 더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대중과 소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불후의 명곡을 앞둔 빈예서의 출연 소식은 단순히 신인 가수가 전설적인 무대에 선다는 의미를 넘어 가창력과 연기력을 겸비한 독보적 스타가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를 마쳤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팬들은 매일같이 방송 날짜를 기다리며 기대에 찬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고, 빈예서는 연습 영상을 스포일러 형식으로 공개하며 분위기를 한층 달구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빈예서 자신도 이 무대를 오랜 꿈으로 꼽아왔기 때문입니다. 대선배들의 노래와 가치를 존중하며 그들로부터 배우겠다는 겸손한 자세를 유지해온 그녀는 드디어 그 꿈을 실현하는 자리에 섰습니다. 작곡가 조영수의 깊이 있는 곡과 빈예서의 감성, 신동엽의 진행까지 더해진 이번 무대는 그야말로 특급 콜라보로 기억될 것입니다. 수많은 시청자와 팬들의 관심 속에서 빈예서는 어떤 퍼포먼스로 모두의 마음을 울릴까요? 그녀의 무대는 분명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전율을 선사할 것이며 방송 후 폭발적인 인기를 얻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출연이 대한민국 음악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시너지를 가져올 것이라는 점에서 빈예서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빈예서의 불후의 명곡 출연은 새로운 전설의 탄생을 예고하는 사건입니다. 조영수 작곡가의 명품곡, 신동엽의 재치 있는 진행, 그리고 빈예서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연기가 어우러져 어떤 마법 같은 장면을 만들어낼지 이제 시청자들은 그저 설레는 마음으로 방송 날짜를 기다릴 뿐입니다. 그녀가 전할 감동적인 선율과 메시지에 귀 기울일 시간입니다.